D급 소화기와 관련된 법적 문제는 주로 안전규정 준수와 관련된 사항입니다. 변호사는 D급 소화기가 법적으로 요구되는 안전 기준에 부합하는지 확인하고 이를 의도적으로 무시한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책임에 대해 설명합니다. 특히 사업장이나 공공시설에서 D급 소화기의 설치 및 사용 의무가 있는지 여부는 법적 요구사항을 따라야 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 과태료나 처벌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관련 법령을 바탕으로 소화기 설치 및 유지 관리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명확히 하여 문제 발생 시 적절한 대응 방안을 제시합니다. 예를 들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소화기 미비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다면 피해를 입은 당사자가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경우 변호사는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적절한 손해배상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